수업합시다. 오늘 수업 초등학교 6학년 과정 12권 기적의 계산법에서 축하해. 마지막 단원이야. 자, 마지막 단계 중학교 혼합계산이라고 써줬거든. 근데 그냥 혼합계산인데 왜 중학교 혼합계산이라는 말을 붙였는지 모르겠어. 미지수가 있는 것도 아닌데 좀 복잡하니까 중학교 혼합계산이라고 했나봐. 자, 혼합계산의 사칙연산의 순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리고 괄호, 중괄호, 대괄호. 자, 괄호가 있으면 우리는 일단 괄호에 집중할 거고, 괄호가 1순위고, 사칙연산 중에서 두 집안으로 묶었었던 거 기억나죠? 곱하기, 나누기 같은 집안, 더하기, 빼기 같은 집안. 곱하기 나누기가 큰 집이고 더하기 빼기가 작은 집이라고 그랬지? 선생님이 큰 집 먼저. 항상 식에서 곱하기 나누기 보이면 걔네들 먼저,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할 거야. 근데 같은 집안 식구들끼리 나오면 싸우지 말고 순서대로. 여기는 소수와 분수가 섞여 있어서 복잡하니까 중학교에서 쓰이는 혼합계산이라는 표현을 쓴 것 같아. 너희가 어려워할 법한 문제들 한 문제씩 풀면서 넘어갑시다. 119쪽에 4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괄호가 보이고 곱하기가 있고 빼기가 있어. 자, 누가 1번, 괄호 안이 1번, 그리고 괄호 안을 계산해 놓고 요렇게 2번. 그러면 괄호 안에 분수의 뺄셈인데 요거 통분해야겠지. 뒤가 28이거든. 그럼 얘한테 분모 분자에 2를 곱해서 6과 28분의 6 이렇게 할 거야. 근데 봐봐. 28분의 6에서 28분의 27 빼기 어렵겠잖아. 요거 하나, 자연수 하나를 빌려올 거야. 변형해보자고. 5와 자, 자연수 2를 그러면 그 1이라는 건 28분의 28로 고쳐서 얘랑 합쳐야 되니까 5와 28분의 34. 자, 이제 시작합니다. 5와 28분의 34로 바꾸고 5와 28분의 27로 바꾸고 곱하기. 곱셈할 때 가분수로 고쳐서 할 거니까 먼저 고쳐 놓을게.
자, 요거 계산해보자. 자연수 둘이 빼면 없어질 거고 분모 28 그대로 있을 거고 34에서 27 빼면 7 곱하기 27분의 28. 오, 통째로 나누어지네. 답 얼마야? 27분의 7. 대분수로 고칠 거 없고 가분수로, 아니 기약분수로 할 것도 없고. 자, 그 다음 장. 그 다음 장은 120쪽은 선생님이 3번 풀어볼게요. 여기는 지금 괄호가 없는 걸 택했거든. 사칙연산 기호 봐봐. 곱하기, 더하기, 나누기 이렇게 있네. 쌤이 큰 집 먼저 그랬죠. 그러면 곱하기 1, 나누기 2, 그 다음 걔네들 둘이 합쳐서 3. 요거 계산할 거야. 자, 1번 5분의 2 곱하기로 바꾸자. 10분의 16으로 더하기 얘도 분수로 고쳐놓자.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로 바꾸어서 1분의 2 이렇게 바꿔놓게. 여기 먼저 해야겠죠? 1은 2, 2, 50. 그러면 25분의 16이 됐고요. 1은 2, 2, 50 해서 더하기 5분의 2거든. 여기 계산한 게 5분의 2인데 우리가 분수 덧셈으로 계산해야 되니까 25가 돼 있으니 얘도 25로 통분하자. 여기다 5 곱하고 위에다도 5 곱해서 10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25분의 26이면 대분수로 1과 25분의 1입니다 하고 정리까지 해서 써주기. 자, 그 다음 장은 123쪽 한번 보자. 123쪽은 8번 풀어보자. 8번. 자, 괄호 안에 먼저 볼 거야. 4 빼기 1.5. 4라는 건 굳이 소수로 쓰자면 4.0이죠. 자, 더하기 빼기, 소수의 더하기 빼기는 소수점 위치를 이렇게 일직선이 되게 맞춰줘야 돼. 0에서 5 뺄 수 없으니까 10 빌려올 거고 3이 될 거고. 뺐더니 3에서 1 빼면 2. 여기 2.5 나왔어. 2.5. 11.8 곱하기 2.5 할 거거든. 선생님은 소수 곱셈으로 하자. 자, 118 곱하기 25 계산해 볼게요.
8, 5, 40. 4 올라가고 5에다가 4 올라간 거 더해서 9였어. 그 다음 1, 5는 5, 2, 8에 16, 2, 1은 2에다가 1 더하니까 3, 2, 1은 2 해서 0, 5, 1 더하니까 9, 2, 9, 5, 0 나왔는데 이제 소수점 찍어야 되지? 11.8에 2.5거든. 소수 뒤로 있는 숫자가 모두 몇 개야? 하나, 두 개죠. 뒤에서부터 두 칸 앞으로 가서 점 찍고 소수점 끝에 제일 끝에 있는 0은 지워서 답은 29.5 이렇게 풀어내면 되겠지. 자, 그 다음 126쪽 봅시다. 126쪽에서 몇 번 풀어볼까? 제일 끝에 있는 6번 한번 풀어보자. 6번 순서 보자. 괄호가 보이면 괄호가 1번. 그 다음 나누기 곱하기 같은 식구지? 그럼 순서대로 여기가 2번, 그 다음 여기가 3번 이런 식으로 풀 거야. 자, 더할 거거든. 그런데 100분의 25 보세요. 100분의 25. 얘 25로 나눠지지? 4분의 1이야. 4분의 1에 4분의 1을 더하면 4분의 2가 되겠고 기약분수로 바꾸면 2분의 1로 바뀌어요. 자, 괄호 안에 계산했더니 2분의 1이더라. 자, 순서대로 써보자. 얘 가분수로 고쳐야겠지. 3분의 5. 나누기 뒤에 분수네 곱하기로 바꾸고 바로 역수로. 그 다음 곱하기 가분수로 고쳐서 5분의 12. 세 개 통으로 다 곱하기로 바뀌었으니까 요대로 두고 약분 5, 1은 5, 5, 1은 5, 3, 1은 3, 3, 4, 12 했더니 분모는 1이 돼버렸고 분자는 곱했더니 8. 이렇게 풀면 되겠지. 자, 제일 마지막 페이지 128쪽. 128쪽은 누굴 해볼까? 128쪽도 6번 한번 해보자. 순서 먼저 표시해 볼게. 괄호가 있으니까 얘가 1번. 그 다음 이제 곱하기 나누기 순서대로 풀 거잖아. 얘가 2번. 그 다음 걔랑 얘랑 3번. 이렇게. 그러면 봐봐. 쓰기를 일단은 쓸게. 5분의 9 곱하기 얘가 분수로 고치면 10분의 5. 자, 요거 한 켠에서 따로 계산해 볼게요.
분수로 고치면 10분의 9 빼기 8분의 3이거든. 통분하면 40으로 통분할 수 있겠다. 여기에 4 곱하고 위에다도 4 곱해서 36 빼기 곱하기 5 위에다도 곱하기 5 15 했더니 40분의 21. 자, 40분의 21인데 나누기가 있어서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21분의 40 이렇게 바꿔서 풀 거야. 10 통째로 나누었더니 얘는 1, 얘는 4. 또 5 1은 5, 5 1은 5, 3 3은 9, 3 7에 21. 이제 더 이상 없죠? 분모끼리 곱해서 7, 분자끼리 곱해서 12, 1과 7분의 5 하고 풀어내면 되겠다. 자, 여기까지. 드디어 여기 마지막 장까지 하고 나면 이 교재도 끝이 나네. 수고했고 매일 한 장씩 또박또박 풀어가지고 모르는 건 선생님과 다시 한번 해보자. 수고했어.